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지치고 힘들 때 간편하게 관리를 하고 싶은 요즘입니다. 오늘은 현직 한의사, 약사가 공동 개발한 아이에서 성인까지 편안한 숨을 원하는 모두가 섭취 가능한 한방 젤리, 소명한방 숨숨 한방 젤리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한방 젤리 Let's get it! 짜잔! 유명 한의사가 배합한 한방 기반 솔루션, 외부와 내부 작용을 강화하는 소명한방 솔루션, 소명한방 숨숨 한방 젤리입니다. 한 박스 총 이십 호로 구성되어 있고요. 소명한방 숨숨 한방 젤리는 미국, 대만, 중국 삼 개국 특허와 임상실험 논문을 보유한 노스릴리브 유산균과 국내 특허를 보유한 칠 종 혼합 유산균 아이엠을 배합했습니다. 그리고 한방 지혜를 담은 삼십이 가지 자연유래 성분 배합 및 동의보감에 기록된 프리미엄 한방 삼 종 포뮬러가 함유되어 있어 우리 아이 호흡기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안전하고 높은 흡수율의 파이토좀 퀘르세틴은 식물 유래 성분의 생체 이용률을 최대화하는 파이토좀 기술을 적용해 체내까지 안전하게 흡수시켜 더 편안하게 작용한다는 점, 해썹 인증 및 아이에스오 인증까지 받은 데다가 안전하고 깨끗한 시설에서 생산 및 제조되기에 믿고 섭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소명한방, 숨숨 한방 젤리 한번 먹어볼 텐데요. 일 일 삼 회 한 포를 시간과 상관없이 언제든지 섭취하셔도 무방하고요. 이 제품은 젤리 스틱 형태라서 물 없이 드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위생적으로 간편한 개별 스틱 포장으로 되어 있어 간편하게 섭취 가능할 뿐더러 산화 및 오염 최소화로 인해 안심하고 믿고 먹어도 됩니다. 이지컷! 자, 이렇게 보시면 젤리 스틱 형태, 자, 음, 배와 적포도 냄새가 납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달큰한 맛이 나는데 과일에, 어, 배와 적포도 맛이 납니다. 달큰한 맛 때문에 그런지 딸내미도 거부감 없이 잘 섭취합니다.
한반도의 최고.
맑은 숨이 필요하신 분, 환절기에 불편함을 많이 느끼시는 분, 간편하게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께 소명한방 숨숨 한방 젤리 강력 추천드리고요. 소명한방 숨숨 한방 젤리는 엄선된 프리미엄 원료로 제조되는 제품으로 소량으로 생산되는데요. 수량이 많이 남지 않아 곧 예약 판매로 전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내용 참고하시어 구매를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매일 꾸준하고 안전하게 숨숨 한방 젤리로 편안한 일상을 지켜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